어설픈 농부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그 우리가 농장에 배추를 심은 지가 지금 추석 다음날 심었으니까 지금 십일 주차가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칠십 일, 한 팔십 일 정도가 됐는데, 이제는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예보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비가 오고 모레부터는 날씨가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물 먹고 난 뒤에 배추가 다 얼어버리. 그러면 감독님 따야 되겠지요? 그렇지. 잘하네, 끄떡끄떡. 자, 오늘 그래서 이 그 배추를 좀 다 수확을 할 겁니다. 좀 다 수확을 하고 어 이번 주 주말에 김장을 할까 합니다. 자, 일단 먼저 한 개 수확해 볼게요. 감독님도 한번 보여서. 칼은 이 식칼, 우리 식칼 갖고 왔는데 이거 사람을 찌르면 안 되고 배추를 찔러야 됩니다. 일로 와보이소. 자, 배추가 좀 실하게 돼 있네. 이만하면 됐지 뭐. 어, 또 살아있네. 자, 배추 수확은 어떻게 하느냐. 새끼가 이렇게 해가 식칼로 딱 하면 됩니다. 요렇게 해가, 자, 요렇게 하면, 어이씨, 배추가 야, 이거 벌써 이만하면 됐는데 감독님 됐지요? 잘 됐네. 자, 이렇게 해가, 자, 일단 한 개 수확하고, 자, 그리고 요것도 딱, 딱 제낍니다. 제끼가 이렇게 해가 싹도 싹도 딱 비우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 뭐 배추 수확 힘드나 뭐 이래 하면 되지. 자, 두 개. 요것도 딱 제끼고 요걸로 해가 싹도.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추 수확 뭐 뭐 이러면 되지 뭐. 그래. 자, 이번 김장은 어, 우리 이 배추를 해가, 자, 이렇게 해가 여기도 싹도. 자, 이렇게 하면 돼. 이거 그러고 밖에 거 이거 이렇게 딱 해가 요렇게 딱 얹어놓고 좀 따고, 어, 저 밑으로 나르면 안 되겠나. 일단 여기를 날라가지고 평상 위에 놔두고 이렇게 보온 덮개를 싹 덮어 놓을 겁니다. 안 흘게. 그러지 뭐. 어? 오늘 거라고 이거까 수육 삶아가 막걸리 한잔 할까야? 아, 시간 안 된다 카네. 그럼 논자 하지 뭐. 자, 이 새끼가, 자, 요렇게 배추는 요렇게 딱 담아야 됩니다. 요렇게 하고. 자, 오늘 배추 농사는 이래. 자, 먹을 거는 가가자. 이 타보고 이거는 먹을 수 있겠네. 이제는 김장은 포기했습니다. 김장은 포기하고 한번 보자. 자, 이것도 괜찮네. 자, 이것도 괜찮고. 자, 괜찮은 거 몇 개만 이거 이제 먹지 뭐. 그걸로 하자. 이것도 괜찮다.
안 괜찮네. 가만 갈수록 더 썩었네. 가만 갈수록 더 썩었어. 이것도 한번 보자.
그게 안 돼요.
이건 뭐 좋아네. 이는 젠장. 이거는 자, 가만 갈수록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배추 농사는 이거나 보자. 괜찮네. 괜찮네. 자, 가거라 이거. 가라. 가보라.
피눈물 납니다.
이거 팔고 팔고. 자, 가라. 괜찮네. 가라 그동안. 자, 씨발. 자, 올해 농사는 진짜 한마디로 좋다 했습니다. 아, 뭐 내가 웬만하면 몰라 했는데 감독님 일로 와보이소. 나 지금 배추를, 배추가 진짜 배차가 돼버렸네. 내가 오늘 진짜 초보 농사 맞는데 배추가 겉보기에는 멀쩡해요. 겉보기에는 이렇게 보니까 멀쩡한데 이거를 하니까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왜 그럴까? 안 딱 붙어 보여서. 그래, 안에가 난 몰라고 했더만은 자르니까 자를 수 있하네. 그래가 배추 농사는 올해 좋다 했습니다. 폭삭 망했. 이것도 한번 보자. 우리 고수님들 이거 왜 이렇게 할까요? 이것도 자, 일단 한번 잘라보자. 뭐 일단 이양 배리 뻗는 거 왜 하겠노? 괜찮네 이거는. 아이.
아이고 아까운 거.
자, 이거는 그, 이거는 먹자. 가져가고 먹고. 자, 여기가 보면은 감독님 일로 와보이소. 배추가 진짜 올해 농사는 폭삭 망했습니다. 그래가 이게 배추가 보니까, 자, 원래 배추 농사는 자, 오늘 망했는 걸로 자, 실패입니다. 감독님.
네.
오늘 배추 농사 실패했는데.
끄떡 끄떡.
아, 진짜 의의가 없습니다. 나도 의의가 없고, 이 보니까 배추가, 자, 저것도 보니까 이게 김장용으로는 안 될 것 같네. 자, 일로 한번 몇 개 더 한번 보여주자. 자, 우리 그 배추 농사 짓는 고수님들, 제가 어설프고 초보지만 오늘 농사가 다 잘 됐는데 배추가 이렇게 구십 일, 한 팔십 일 동안 이래 하는데 약도 줄 만큼 좋습니다. 무름병 좋지, 뭐, 어, 말름병 좋지, 염병을 떨어도 안 되네. 이거 한번 볼까요? 감독님 한번 보이소. 자, 이렇게 되겠네. 이 배추는 자, 안 먹는 걸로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배추 수확은 어설픈 농장에 배추 수확은 이게 폭삭 망했는 거. 자, 농사를 못 짓습니다. 결론은 농사를 못 짓습니다. 망쳤습니다. 우리 장모님한테 큰일 났다. 장모님이 다 사주던 게. 자, 거름이나 하자 이거. 이래가 거름이나 하고 퇴비나 하지 뭐. 배추가 잘 되긴 잘 됐는데 이거 제가 관리 관리 부족입니다. 관리 소홀. 반성하겠습니다. 반성하지 마. 망해붙다. 이거 왜 할까? 이거 왜 해야 되겠노? 그래서 내년에 한 번 더 도전을 해야 되겠는데. 자, 배추 농사 진짜 배추 사러 갈랄 거야. 저, 저 우리 밑동네 가가 배추 사가 할랍니다. 좀 사지 뭐. 그래 장모님한테 내가 찌딱하지 뭐. 그러면 되겠지. 자, 어차피 뭐 이래 되는 거 이거 전부 다 퇴비로 설란다. 그냥 퇴비로 하지 뭐. 잘 날아가네. 어머 뭐 언제 이래 보겠노? 어이, 잘 날아가. 자, 오늘 배추, 오늘 배추 농사는 이걸로 퇴비를 할랍니다. 퇴비를 하고 요놈을 발판 삼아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지. 이거 봐라. 배추가 이게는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농민의 심정은 피고름이 납니다. 피고름이 나. 맞지요? 진짜 피고름이 난다. 이거 그만큼 해가 이거 보면은 그 외관상으로는 잘 됐는 것 같네. 이게 한번 보자. 외관상으로는 배추가 이래 실합니다. 실한데, 자, 이게 아 이게 우리 고수님들 이 영상을 보시면 꼭 좀 알려주이소. 이게 무슨 병인지를 제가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건 괜찮네. 자, 요거는 먹지 뭐. 요건 한 개 먹고. 요거 두 개는 오늘 그 어, 오늘 우리 대한민국 가나전 할 때 이거 삼사 먹지 뭐. 자, 나머지는 다 가라. 거름으로 다 가뿌라. 아, 이거 잘 쳐진다. 이거 거름으로 다 보내. 자, 아이고, 자, 오늘 원래 농사는 이만 할랍니다. 막걸리 한잔 물어가시. 속이 탄다, 속이 타. 속이 탈길에 막걸리로 좀 식혀야 안 되겠네. 자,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합니다. 삭도.